여기가 대박이네요, 여기가.
여기가 강심장이 이긴다니까. 누가 더 땡길 수 있냐, 이거라니까.
와.
민상이 형 나하고 그랬다니까.
와, 진짜 대박이다, 이거 제트스키. 와. 와. 선생님이 무리하셔도 된다. 여기서 그냥 땡겨라. <laughs> 저는 앞을 안 보고 눈 감고 땡겼거든요.
자동차이나 오토바이 만약에 60km 타면 느낌 많이 없어요. 하지만 바다로 똑같은 속도 하면 되게 빠릅니다. 그 아드레날린 느낌 더 많이 나와요. 그 바다로 그 빠르게 타면.
아, 강심장이었어.
축하드립니다.
아, 그 느낌 알죠?
축하드립니다.
짜릿한 느낌. 아,
자, 오늘의 벌칙은, 자, 이걸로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우리 승자들이 까주죠.
알겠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줄게요.
그럼 이기지.
이기지, 이기지.
아니, 뱉으면 안 된다니까.
궁금한 하나 먹어라.
많이 드세요. 빨리 드세요.
궁금한 하나 먹어라, 그래.
아, 씹어요, 빨리.
괜찮아요.
와, 맛있는데?
맛있어요? 하나 더 먹을게, 하나 더.
아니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고. 오케이, 이거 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.
됐습니다.
가자!
놀자!
아우.